울산시의회가 혼돈의 늪으로 빠져들게 됐습니다. 울산지방법원이 울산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거와 관련해 의장에 출마했다가 낙선한 안수일 의원이 제기한 의장 선출 결의 효력 정지에 대해 인용 결정을 내리면서 이성룡 현 의장의 직무가 정지됐습니다. 오늘부터 시의회는 부의장 직무대행 체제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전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시의회 현 의장의 직무가 정지돼 시의회가 혼돈의 시간, 파행 장기화가 불가피해졌습니다. 지난 6월 25일 있었던 후반기 의장 선거에 도전했다가 낙선한 안수일 의원이 의장 선거 결과에 반발해 제기한 의장 선출 결의 효력 정지에 대해 울산지방법원이 인용 결정을 내렸습니다. 안수일 의원은 결선 투표 당시 동일 후보자란에 2개 이상 기표된 것을 유효로 처리한 것은 울산시의회 의장 선거 규정을 위배한 것이라며 의장 선출 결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냈었습니다. 이에 대해 울산지법 제1행정부 재판부는 이번 사건 결의로 인해 신청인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어 이를 예방하기 위한 효력정지 신청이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성룡 의장은 본안소송 선고일부터 30일이 되는 날까지 의장 직무가 정지되며 김종섭 제1부의장이 직무대행체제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한편 울산시의회는 이날 임시회를 열고 그동안 공석으로 있던 의회 운영위원장에 공진혁 의원을 선출했습니다. 3차에 걸친 투표에서 과반수 득표자가 나오지 않으면서 의회 규정에 따라 경쟁했던 방인섭 의원보다 출생일이 3개월 빠른 공진혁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선후배 여러분들 모시면서 가교 역할을 충분히 열심히 해서 정상적인 의회 또 시민들께 사랑받는 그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법원의 의장 선출 결의 효력 정지 결정일이 공교롭게 운영위원장 선거를 치른 날과 같아 공진혁 의원의 운영위원장 선출 여부도 영향을 받는 것 아니냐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습 국면을 보이던 울산시의회가 끝을 알 수 없는 혼돈의 늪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